임기 일 년을 남겨둔 이명박 대통령이 취임 사 주년 기자회견을 가졌습니다. 이명박 대통령은 오늘 취임 사 주년을 맞아 청와대 춘추관에서 기자회견을 갖고 국정 현안에 대한 입장을 밝혔습니다.
젊은이들 일자리가 걱정이 되고 내수가 위축되어서 서민 생활이 더 어려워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하루도 마음 편할 날이 없습니다.
이명박 대통령은 측근과 친인척 비리에 대해 국민들께 할 말이 없다며 사과의 뜻을 밝혔습니다.
비리를 저지른 사람이 생길 때마다 저는 정말 가슴이 꽉 맥힙니다. 화가 날 때도 있습니다. 정말 밤잠을 설치면 생각하면 살만한 사람들이, 살기 저렇게 힘든 사람들도 열심히 살아가는데, 저는 국민 여러분들께 이에 관한 할 말이 없습니다.
내곡동 사저 논란에 관해서도 자신의 탓이라며 퇴임 후에는 자택으로 돌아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사실 소홀히 좀 했습니다. 제대로 챙기지를 못한 것이 문제를 일으켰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쩌면 그건 뭐 전적으로 제 탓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삼십 년 이상 살던 옛곳으로 돌아가겠다는 결심을 했습니다.
편중된 인사정책 논란에 대해서는 의도적으로 특정 지역이나 학연으로 인사를 세우지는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한미 에프티에이와 제주 해군기지 문제에 대해서는 국익을 위해 정치권이 협조해달라고 말했습니다.
국익을 위해서, 국가 발전 미래를 위해서 생각할 때 이것은 여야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해군기지를 만든다, 에프티에이를 한다고 하는 것은 정치 논리로 싸울 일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좀 그 협조적으로 해주시면 좋겠다는 말씀을.
한편 서울역 대합실에는 많은 시민들이 걸음을 멈추고 이 대통령의 기자회견 생중계를 시청했습니다. 시민들은 이 대통령이 남은 임기를 잘 마무리해주길 기대했습니다.
국민들하고 좀 더 소통하려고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뭘 더 잘하겠다 이게 아니라 지금까지 했던 거를 좀 돌아보고 국민들 소리를 좀 많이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사 년 동안 저희 청년 같은 경우 실업률도 많이 늘어나고 이런 거 생각하면 정말 속이 너무 울화통이 치밀어요. 사실 이번 엠비 정부에서 기대하는 거 크지 않은데 다음 정부가 누가 되시던 간에 그분이 좀 새 뜻 펼칠 수 있게 마무리 잘 정리하고 <laughs> 인수인계나 잘 해줬으면 좋겠다는 생각밖에 안 드네요.
천지TV 이인호입니다.
천지일보의 영상뉴스 천지티비에서는 시청자 여러분의 제보를 받습니다. 시청자와 네티즌 여러분의 많은 참여 기다립니다.